그니까. 스타일리시.
케이케이.
요거를 먹어야 돼. 난 당연히 아마구찌지. 자기는 사시미 간장 할 거야. 이거 와사비도 다르다 그랬어. 회가 다른가? 뭐가 다를까? 음, 이게 뭔데? 오, <laughs>
캐릭터가 너무.
귀여운데? 후지산 약간 오니기리 같은 후유캔? 후지산이 하나도 안 보여. <laughs> 야, 이 날씨 괴물아. <laughs> 날씨 괴물아. 후지산! 안 보여.
구름 개새끼.
이어야 하는 거지.
아 진짜 구름 진짜 뭐 희한하다.
날씨 괴물. <laughs> 후지산 어떻게 저렇게 딱 가렸냐. <laughs> 와, 여긴 날씨 이렇게 좋은데 후지산만 안 보입니다. <laughs> 이 날씨 괴물 덕분이죠. <laughs> 웃어! 웃어야 돼. 웃으면은 구름이 다 <laughs>
Weather monster.
와.
무슨 그래픽 같이 있는
그러니까.
지금도 그래픽 같이 들어있어.
음. 어, 옆에 등산하시는 분들 오신다. 어. 나 인디아나 존스가 my dream이었어. 어.
곤충도 좋아하고 공룡도 좋아하고 사슴도 좋아하고.
음. 음. 나 되게, 나 약간 고고학자, 생물학자.
마음대로 일이 되지 않을 때.
엄청 높지? 저거, 어.
근데 궁금한 건 로키 마운틴은 저거보다 더 커?
아, 훨씬 크지. 로키랑 비교가 안 되지.
훨씬 크다고?
훨씬 높지. 끝이 안 보이지. 오, 보인다. 오, 후지산. <laughs> 후지산 꼭대기를 조금만 봤습니다.
나도 찍어줄게. 네.
키레. 정말. 와.
물줄기가 많은 건 되게
어.
그냥 막 해도 돼, 막 해도 돼.
여기가 어딘가요?
이라이라.
<laughs> 오. 우와.
이것도, 이것도 무서운데, 이거.
멋있다. 얘 엄청 크네? 아, 응. 드세요. 드세요, 드세요, 드세요. 어. 드세요. 위에 노른자 다 깨가지고 드세요.
약간 반숙.
좋아요, 드세요. 아, 맛있어 보인다. 맛있어? <laughs> 먹어, 먹어, 자기.
이게 오뎅거리야?
맞아, 맞아. 왜 이렇게 자기 뭐 뭔가 어마어마한 걸 상상했나 보네.
너 구경해볼까?
어, 그래?
아,
어허. 응. 어허. 할아버지가 보인다.
확실히 일본 그 젊은 애들이
The next day.
사실 다섯 살인 애들이 이렇게 많아. 애들이, 여자애들이 엄청 많은데? 이거 뭔가 이런 거 쓰는 그런 건가 보다. 애기들이 너무 많아. 음. 음. 저 애기 조그만 거 봐.
남자애들 진짜
남자애들 옷 되게 멋있지 않아? 나 남자애들 옷이 되게 멋있는 것 같아. 여자애들 기모노도 너무 예쁜데. <laughs> 아빠 약간 야쿠자 느낌 나는데.
멋쟁이시.
더 멋있다.
아니,
어. 어, 어, 엄청 오래됐네. 아, 신기하다. 나무가. <laughs> 와, 드셔보시죠.
이거 스프 아니야?
<laughs>
이게 먹는 게 맞아?
응, 응, 들어서.
이렇게?
두 손으로 들- 먹어야 되지 않을까? 먹고 요거 한 입 이렇게 닦아서. 신기하다.
음.
맛이나 한번 봐볼까?
근데 되게 써.
오,
엄청 진해.
그래서 요거를 먹어야 되는 거 아니야, 이렇게. 이렇게. 양갱을 한번 먹어볼까? 음, 맛있어. 먹어봐봐. 조개는 쫄, 쫄깃쫄깃한데. 마늘 조개야겠다. 아, 안에 또 뭐가 들어가 있구나. 하기 힘들군, 얘도.
쌀이 단풍이 생각보다 그러니까 약간 그 이미지랑 다르지, 그지?
어. 음, 의자가 더 셀 줄 알았는데.
다 그렇게 생각하지. 자기랑 나도 사람들이 다 그렇게 생각해.
<laughs> 얘는 뭐하고 있는 거야?
<laughs> 자고 있는 것 같은데. 그래서 되게 예쁜 피리 소리가. 우와, 신기하다. 프라모델처럼 해놨네.
아, 맞다. 프라모델.
어,
약간 그 제다이 같지 않아?
어, <laughs> 제다이. 아, I'm your father? <laughs> 그 제다이가 아니라 다크 나나야.
뭐 아니야?
나나가 칠이잖아. <laughs> 나나야. Seven. 나도 콘으로 먹어볼래. 어. Seven 콘 두 개? 어, 하나씩 먹자. 아, 이게 number seven. 근데 제일 많이 나간 건 number five인데? three하고? 하나씩 먹을까?
나는 나는 최고로
어. 그래? 그럼 나는 오케이. 좀 더 위로. 이렇게. <laughs> 뭐 국물도 괜찮고 밥도 괜찮은데 좀 따뜻한 거. 어, 와사비. 이거를 사겠어. 시뮬레이터야? 우와. <laughs> かわいいかわいい. 오. 돈 넣어줄까? 오. <laughs>
이거 고잉이야?
일 코스, 이 코스, 삼 코스 있네. <laughs> 한번 몰아보시죠, 기쟁님.
이거 얼만데?
<laughs> 삼백 엔.
아, 되게 비싸.
<laughs>
공짜로 해줘.